안녕하세요. 뾰삐아 TV입니다. 뾰삐아 TV의 뾰삐아. 오늘은 좀비고 캐릭터를 가은이 캐릭터 샤를리엔으로 만들어 볼 건데 비슷한 스킨을 주사위 늘려서 한번 해볼게요. 이게 낫겠네요. 자, 일단 꾸며서 오도록 할게요. 뿅! 여러분, 제가 캐릭터를 꾸며왔습니다. 자, 일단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잠깐 자리를 옮겼다 왔어요. 다시 샤를리엔을 소개할게요. 자, 뒷모습, 옆모습 이렇게 있어요. 예쁘죠? 옷이 되게 맞는 게 없어가지고 아쉽네요. 근데 딱 이것도 어울릴 것 같고 이것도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걸 했어요. 아, 근데 저는 이거 할게요, 그냥. 자, 저는 이번엔 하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크게 있을 텐데요. 이게 다 옆으로 된 묶는 거는 없어가지고 뒤로 된 묶는 거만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리 머리색인 갈색. 자, 이거 자신 넘친 척? 신나는 얼굴. 노란 얼굴이 궁금하네요. 이거 같네요. 자, 하리한테 어울리는 건 이거일까요? 이거 같네요. 인 거 같네요. 하리의 운동장 이거. 아, 어차피 안 보이네요. 어른스러운 얼굴이 이쁠 것 같네요. 그리고 진짜 옷은 옷은 기억하리에 나오는 거 같은 거 할게요. 기억하리에 나오는 체육복 하복 세트 할까요? 그래. 그냥 이거 할게요. 체형, 평범한 체형. 이번엔 강림이 만들려는 건 다음에. 그럼 다음에가 아니라 내일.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 하리. 아, 맞다. 하리 뒷모습이고요. 옆모습이고요. 옆모습 또 앞모습, 뒷모습. 그럼 안녕. 좀비고등학교 이제부터 올릴 거니 재밌게 봐주세요. 여러분 진짜 진짜로 안녕. 근데 너무 빨리 끝난 분들은 내일 거 영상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진짜 안녕 안녕. 근데 강림이 것도 한번 도전해 볼게요. 만들고 올게요. 여러분, 만들어 왔습니다. 자, 강림 캐릭터 뒷모습, 옆모습, 옆모습, 앞모습. 예쁘죠? 멋져? 맛있어요? 리온이 것도 도전 해볼게요! 한 김에 리온이 것도 도전해봐야죠. 그럼 만들어 올게요. 만들어 왔습니다. 뒷모습, 옆모습, 또 옆모습, 앞모습. 한 김에 이안 것도 하고 올게요. 잠깐만요. 주사위로 찾아보고. 오, 이안이랑 비슷한 캐릭터가 하얀 머리여야 돼요. 아, 아까 전에 이안 비슷한 캐릭터 지나쳤어요. 그럼 이따가 주사위 돌리고 다시 만들어서 올게요. 안녕. 만들어 왔습니다. 짜잔. 이안 캐릭터. 자, 오늘은 가은이 캐릭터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시작! 여러분, 만들어 왔는데 가은이 앞머리가 갈라졌네요. 아쉽지만 앞머리가 없어요. 자, 걸어다니는 거. 자, 좀 오래 끝났으니까 여러분들 바이. 가은이도 바이. 모두들 구독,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 필수. 여러분 안녕!